까막산에서 사냥하실래요? 자리 드림. 칠십 찍은 기념으로 투민 한번 캐볼까? 투민 먹었다고요? 투민 먹고 단물 다 빠진 자리 나 주겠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도 가볼게요. 뭐요? 얼굴 왜 이래? 뭐야, 백오십 레벨 왜 이렇게 높아? 너무 약한데 이거? 아닌가? 투민 먹고 인, 매생 역전 한번 해보자. 아, 이거 좋다. 위에도 다 때려지네. 어, 데미요? <laughs> 난 쓰레셔 개 쓰레기 스킬인 줄 알았는데 쓰레셔를 쓰네. 잡몹 처리? 그거, 그것도 맛있겠네. 나중에 팔게요. 뭐 오늘 투민 나올 때까지 노방종인가요? 노팬티세요. 아까 누구 십칠 분 만에 먹었다고 하더라고요. 더러운 세상. 근데 투민 뜬 자리 팝니다. 장사가 되나 그게? 별로 안 좋은 거 아닌가? 이미 똑 빨아가지고 사람들이 뜬 자리 사나? 그런가? 어? 아, 톱이요? 여기 톱이 나와요? 아니 씨, 나 뭐 톱이랑 뭐가 있나? 톱이 누가 주냐? 어, 얼마가 톱이 주나? 저 못비야? 아, 좀 얄쌍한 것 같기도 하고. 맞다, 대박! 대박인 거 알려줄까요? 퇴근하면서 지하철 타고 왔거든요? 옆에 서있던 사람이 제 옆에 앉았거든요? 핸드폰 하다가 막 주섬주섬 갑자기 노트북을 꺼내는 거예요. 어, 노트북 꺼내는가 보다. 뭐 사무 업무 같은 거 볼 수 있잖아. 그런가 보다 하고 보고 있는데 갑자기 메이플 월드를 키는 거야. 뭘까? 하고 있었는데 메랜 유저였어요. 백이 레벨 priest였어요. 바로 파플라투스 조각만 보고 받고 끄더라고요. 반가웠다. 나만 내적 친밀감을 느끼고 왔죠. 아, 놀래라. 사월방 이거 비싸요. 아다만티움 방패. 아, 하나 주라. 선물같이. 어? 야, 뭐야? 십 호 뭐야 이거? 아, 설마 신점은 아니겠지? 왜? 뭐야? 펫장비 뭐 누가 주는 거지 저거? 나무가 주나? 누가 주세요? 왜, 왜 저런 걸 줬지? 펫장비 저거는 잡주문서로도 안 팔려서 개쓰레기예요. 따라따라따라. 어. 어. 응, 하품 소리야. 나요 안 바쁘면 나랑 파밍하러 갈래? 내가 까막산 자리 사놓을 테니까 두세 시간만 거시기 할래? 로어로 한번 해볼래? 앙! <laughs> 앙! 어흥.
오. 오! 아, 씨. 어머, 잠깐만. 이 새끼 어그로 끌었지. 개새끼, 이거, 씨. 아공 이러고 있다. 아이, 놀래라. <laughs> 야! 어흥! 왠지 느낌이 좋죠? 득템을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어흥! 하나 무 보자. 딱. 아, 딱 맛있네. 지금 계속 몬스터 죽을 때마다 몬스터 죽는 자리 다 보고 있어요. 뜨나? <laughs> 눈 감긴다고? 응, 눈 떠. 저 신나 캐릭을 빌려와서 옆에다 세워놓고 힐, 힐만 누를까? 핸드폰으로? 이거 로어 쓰면 쿨이 있어가지고 이 쿨 사이에 내가 와서 힐 주는 거야. 아주 베스트하다. 오늘까지 투민 뜨면 구구구구 드림? 저번 잠깐만. <laughs> 그때 템 못 먹어서 못 받았구나, 잊어본게. 뱅. 어? 아, 모험가의 망토 첫득. 모험가의 망토 오만원. 월묘가 투민 육십 퍼센트, 신점 십 퍼센트. 어? 특구부편? 보리 쪽쪽. 에? 오? 우선 받아. 아, 뭐야, 저, 저 용품님이구나. 아, 오케이. 뜨면 반절 더 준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아니요, 뭐 주신 건 답장비 세 개? 안 나와. 아, 여기 저 아저씨 또 이, 이상한 아저씨 왔네. 소를 태운 돼지가 왔네. 아. 어! 아, 뭐야. 저 사람이 떨군 거지. 아이씨. 스톤 토끼 이러고 있네. 아이씨. 얼마나 했지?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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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두 시간 반 정도 한 것 같은데? 세 시간을 하긴 하네. 어! 씨! 와우! 아니, 이걸 먹네. 아, 씨. 아, 아, 놀래라. 씨. 방금 너무 가까이에 떠가지고 거짓말인 줄 알았네. 아이고, 씨. 끄억. <laughs> 이거 뭐야. 총 한 여섯 시간 정도 걸렸네요. 저번에 세 시간이랑 하면. 아, 이 용품이 아까 미션 아닌 미션이었는데 거시기구나. 아, 배 아프다. <laughs> 배가 왜 아파?